수문장의 고령에 맞추어 모문 대신들이 이상 없음을 보고하고 기수가 깃발로 신호를
언시국티비 핫스팟르포. 오늘은 내란수계 윤석열 파면 촉구투쟁을 벌이는 광화문의 농성 텐트촌을 찾았습니다. 같이 가시죠. 오늘 의장단 단식이 며칠째죠?
오늘로 그 검, 검찰총장 셈법으로 하면은 날짜로는 십이 일,
십이,
날짜로 십이 일이군요. 예.
시간으로는 열하루, 응, 열하루째
네. 어떻게 견딜만 하십니까?
버티는 거죠.
네. 그 박 대표님은 뭐 단식 노하우를 전수하셨다 이런 기사 봤습니다만은 단식 노하우가 뭔가요?
예. 예, 뭐 잘 버티자 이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그게 뭐 효소를 어떻게 먹고, 또 죽염을 어떻게 먹고, 그 다음에 또 특히 중요한 게 원래 단식을 할 때는 에너지가 공급이 안 되니까 에너지 공급을 위해서는 몸에 있는 지방을 그 불태워 가지고 에너지를 얻는
네. 네. 예. 네네.
신원관이.
건데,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계속 졸리게 돼 있어요.
네.
계속 졸리게 돼 있는데, 그 졸리게 될 때는 졸아야 된다. 또 누워서 자야 돼.
네.
자, 그 졸리는 게 정상이고, 그 다음에 졸릴 때는 누워서 저 잠시라도 자는, 자는 것이 좋고, 그 자는 시간 동안에 이제 에너지가 대사가 돼가, 저 지방이나 당류가 대사가 돼가지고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래야 이제 정신이 생생해지는 거다.
네.
그리고 그 대사를 촉진해 주는 게 효소다.
그렇군요.
효소가 에너지가 되는 게 아니고, 효소는 그래서 많이 먹는 게 아니고, 막 조금 적절하게 아침 저녁에 먹는 게 좋다.
네. 예.
이렇게 이런 이야기들까지 포함해서 잘 버티자 이런 이야기.
네. 그렇군요. 예.
우리 박 대표님은 이제 본인이 요 그 농성단의 단식 조교라고 했는데 내가 단식 교수님이라고.
알겠습니다. 네. 아, 교수님.
아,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 그 효소하고 특히 이제 감잎차하고,
예. 아, 효소가 죽염 얘기하는 건가요?
아니 효소하고 그 저기 무슨 야채 감잎차하고
감잎차.
예.
죽염하고 요걸 좀 물처럼 많이 먹어요.
네.
먹고 저녁 때 되면은 의료지원단 의사, 젊은 의사 선생님들이 와가지고 뭐 혈당, 혈압 체크하고 이렇게 관리를 하는 상태인데, 에, 지난주 금요일 날 선고가 유력하게 희망되다가 다시 한 주 후인 금요일이 좀 예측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예. 그랬었죠. 예. 네.
예, 요런 상태에 와 있어서 어, 이게 뭐 굉장히 버티는 상태입니다.
예.
이게 여기서 뭐.
이 두 분 건강, 여기 의장단 전체의 건강을 위해서도 빨리 파면을 해야 할 텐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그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헌재가 뭐 탄핵 심판을 지금 놓고 뭐 최장 평의 중이다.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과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결과는요, 그 뭐 팔 대 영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 어, 뭐 법을 좀 아는 사람들은 뭐 다르게 결론 내기는 어려울 거다.
네. 네.
그런, 그건 뭐 거의 명확한데요.
네.
다만 아마 지금 이런저런 저 내부에서 지능적인 방법으로 그 시간을 끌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의구심을 좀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이번 주 이십일 일 금요일에는 파면하는 겁니까?
뭐 구십구 퍼센트 그래 돼야 된다고 보는데 뭐 하도 이런 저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니까 구속 취소 이런 거 우리 어떻게 뭐 우리가 상상을 했겠어요?
네. 네. 그러게요. 네.
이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이렇게 또 길, 길어질 거라고도 상상을 못했지요, 사실은.
네.
왜냐, 최우선적으로 그 심리해가지고 결론 내겠다고 했으면 벌써 끝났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게요. 예.
그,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면도 있어서 사, 말하자면 많은 구-, 주권자들, 국민들이 내란성 불안, 불안을 이제 계속 그 갖고 있는,
네. 그러게요. 네, 내란 우울증 얘기도 하더군요.
예, 내란 우울증도 있지만 내란성 불안이 또 굉장히 중요한 그런
네.
이 시민들의 눈높이를 보면
현상 같아요.
네.
그 지난번 박근혜 탄핵이 있었잖아요.
예.
어, 십 년 이내에. 그때에 비해나 비하면 그 범죄 우연 사실이 차고 넘친다는 게 아주 시민들 공감대 형성돼 있는 수준이에요.
네. 네.
이게 열, 박근혜에 비하면 열두 번 탄핵도 돼야 된다 이러는 건데, 지금 자꾸 우려도 되고 어, 예측되는 것처럼 헌법재판소마저 정무적 판단을 한다고 하면 나머지 다 이렇게 그 법 해석이나 법 행정 이런 것들이 흔들리는 이거를 기준 잡을 데가 없는 거예요, 지금도.
네. 네. 그래서 여쭤보는데,
그래서, 그래서 헌법재판소라도 정말 법에 의해서 정무적 판단이나 정치적 이해관계 없이 객관적 판단하는 것이 아주 지금 중요한 상황입니다.
네. 예. 네.
네, 국가 존, 우위, 저, 존망이 걸린 상태이죠.
이 전적으로 공감합니다만은, 어, 만에 하나 헌재가 기각하거나 각하한다면 헌재 문 닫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뭐
헌재가 문 닫는다면 나라가 문 닫는 상황이죠.
어, 뭐 헌법 개정에서 어, 헌재 없앨 수도 있죠.
사실은.
뭐 예컨대 그 판단을 다른 기관이 할 수 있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정상적인 정상적인 그, 그 국민투표가 이루어질 시스템이 돌아가야지. 네. 헌법도 개정해서 헌재를 있어 없애서 되는 것이지. 그 상황이 지금 붕괴되고 있는 거잖아요. 결국 거기 헌재에 가서 딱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건데 헌재마저 무너지면 법치 민주 헌정 질서가 붕괴되는 거예요, 이거는.
한, 헌법 질서가 무너지는 거다.
네. 그러니까.
헌법이 무너지는 거다.
네.
나라가 무너지는 거지요. 아마 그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시간이 좀 지연된다 하더라도 최소한도 어, 기각을, 기각의 후, 기각이 된 상태에 대한 것들은 누구라도 예측할 수가 있어요.
네.
기각이라 한다면 지난해 십이 삼 계엄이 성공했다면 어떨까라는 건 똑같은 가정이거든요. 지금 보도도 뭡니까? 십이 삼 계엄이 성공했다라면 삼천 명 그 영원, 영연, 영연 처리하려는 관을 준비했었던 거 아니에요. 그거를 승인하는 헌법재판소 판단이면 나라가 완전히 이제 망한다고 봐야죠.
아니 기각을 한다면 판결문도 못 쓸 거려.
아마도 예, 그래서 우리가 농담삼아 하는 이야기가 그래 이야기를 해요.
네.
아마도 이 그 다른 의견을 내는 그런 헌법재판관은 대대손손 대대손손 아마 헌법 질서 파괴자로, 민주주의 파괴자로 아마 역적으로 이렇게 그 될 거고, 그거는
네. 네. 역적이죠. 네.
기록되겠.
바로 아마 제이의 이완용 정도로 아마 될 거, 될 것이다.
네. 네.
아마 그렇게 보죠.
뭐 당연히 파면될 거로 보고 또 내란죄로 처벌받을 거로 봅니다. 그런데 이런 걱정들도 해요. 어, 무기 이상의 실형을 받은 후에 혹시 가석방되거나 감형되거나 다음 대통령이 특별 사면하거나 이것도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이를 위해서 필요하다면 특별법, 입법이라도 해서 특별 사면 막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입법을 해서라도 보다는 뭐 사면 없는 또 가석방 없는 종신형으로 가야 된다, 최소한. 그리고 어떤 분들은 보니까 뭐 사형시키자 이런 말도 있긴 하더라고요.
네.
워낙에 반성도 안 하고.
그러니까,
반성을 안 하잖아요.
네.
성찰 안 한 거 말할 것도 없고요. 반성을 안 하니까 아, 이 경우는 좀 헌법에 있는 어, 법에 있는 그 최고형량, 최저형량, 최고형량이 사형이고 최저형량이 무기잖아요.
네.
그 최저형량보다 최고형량으로 가야 된다는 사람도 있지만 최소한 하여튼 최, 최저형량이라도 제대로 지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그냥 현대사에서 봐도 대통령에 대한 특히 내란죄를 경, 했거나 국정농단했을 경우에 대통령에 대한 이 처벌이 어, 아주 안, 그 아주 그 안 좋은 선례예요.
두 분은 예.
선례를 지금 계속 남기고 있어요. 이를테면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근혜 다 말하자면 이, 삼 년 내에 어떤 경우에는 뭐 국민통합이라는 그 이름으로 해갖고 또 이럭저럭 해갖고 다 사면 복권해 해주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선례가 사실은 여기에도 또 적용이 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그 다시 이걸 갖다가 재범을 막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게 모방범죄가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계속, 계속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마 윤석열이 내가 그 형사재판에서 무기징역을 받더라도 설사 정권들 자기들이 다시 재집권을 못한다 하더라도 사례로 보면 뭐 이, 삼 년 임기 중에 풀어주겠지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래서 이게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가-, 어, 상황에서 이건 새로운 선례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다. 어, 라는 공감대가 아주 광범위하다고 우리는 판단합니다.
네. 어, 두 분은 각각 어, 윤석열의 악행으로 뭘 첫손 꼽으시겠습니까?
예, 악행의 제일 뭐 말하자면 국가기관을 쓰레기 하치장으로 만드는 게 가장 큰 문제다. 사실은 일찍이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참 진짜로 일찍 경험하지 못했던 쓰레기 수준의 사람들을 각종 국가기관에 다 그냥 내, 내리꽂았잖아요.
예.
쓰레기 하치장이 돼버린 것이 가장 큰 악행이다.
네.
뭐 군대 동원해가지고 내란 뭐 일으키고 우짜고 한 거는 이미 다 알고 있느냐 이거. 그거 말고도 가장 중요한 그거다.
예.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친일 매국행위를 앞장서서 했다.
네.
이게 이제 굉장히 나라 팔아먹은 거나 마찬가지 개념이다.
예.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의장님도 좀 한두 가지 꼽아주시죠.
저는 지금 우리가 애써서 해방 이후에 애써서 독재, 부패, 군부 독재를 물리치고 우리 시민들의 저항으로 민주주의의 그 질서를 세워놨잖아요. 민주헌정에.
네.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어, 모범적인 국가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수준까지 갔었는 건데, 이것을 윤석열의 십이 삼 내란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막 삼십 년, 한 세대, 한 세대 이전, 팔십칠 년 유월 항쟁 이전으로 돌려놨어요. 윤석열이 시계를.
네.
이게 설사 윤석열이가 이 법에 따라서 그 탄핵도 되고 또 죄를 받는다 하더라도 이 저지른 후과가 어, 삼십 년, 사십 년 되돌아간 게 삼, 사 년에 다시 복귀가 될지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누구도 장담할 수준, 장담하지 못할 정도로 파괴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도 저 같이 단식하는 그 대학생들, 이십, 삼십, 이십 대 청년들 와가지고 같이 단식을 하는데 왔는데 정말 선배로서 자괴감이 느껴졌어요.
예.
우리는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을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윤석열이 다시 이거를 그냥 완전히 한 세대 뒤로 돌려놔갖고 같이 똑같은 문제 민주주의 문제를 가지고서 지금 동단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참 윤석열한테 참 못된 죄를 짓는 거예요. 이건 죄인이에요, 죄인 진짜.
또, 또 하나 더 이야기하면 우리 사회에 극우 파쇼 세력을 다시, 다시 불러내는
역사의 죄인.
네.
아마 이 그 역사적 역주행,
전면에 세운 거예요, 전면.
네.
이 문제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좋은 말씀을 주셨는데 조금 무거워진 것 같아서 가볍게 객관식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어, 윤석열 내란의 악영향 중에서 어, 무엇이 가장 심각하다고 보십니까? 객관식입니다.
예.
어, 민주주의 훼손, 국격 추락, 국민 분열, 국익 손실, 민생 파탄, 기타.
예.
나는 일 번으로 아까 얘기했습니다.
일 번이요. 네, 민주주의 훼손.
저는 삼 번.
삼 번이면은 아, 국민 분열이군요.
예.
네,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그 언론 비상시국회의로서 어, 언론을 비판하고 어, 대안을 제시하는 어, 그런 집단입니다만은 지금 언론이 할 일이 뭐라고 보십니까? 언론을 향한 구원을 부탁드립니다.
저널리즘의 기본을 지켜야 된다. 가장 언론이 지금 심각한 것이 내란 범죄를 중계방송하면서 확성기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내란 범죄가 윤석열의 주범이지만 공동정범이 언론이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예.
이 위장님.
그동안에 이 권위주의 정권들, 예를 들면 독재 정권들이 항상 그 언론을 길들이고 사유화하기 위해서 갖은 짓을 다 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명확한 것이지요. 언론이 에, 눈을 감거나 입을 닫거나 하면은 이 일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국민들이 그에 대해서 진실을 알고 저항하고 발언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질 거라고 하는 통치 기술이지요. 어, 그래서 윤석열도 지금 거의 공영방송부터 해가지고 일간지들을 거의 다 이제 어용화 시켜가지고서 결국은 나팔수 노릇을 할 때까지 갔는데, 그래도 지금은 저 그동안에 이 언론 지형이 이 유튜브도 있고 에스엔에스도 있고 이래가지고 일반 개인적으로 소통될 수 있는 꽤 발달돼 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라고는 생각하지만, 언론은 이 내란 범죄에 동조하지 말기를, 음, 내란 동조범이 되지 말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근데 지금 유튜브가 기본적으로 그 내란 범죄를 거꾸로 이야기하는 그 가짜뉴스 내지 뭐
맞아요. 그,
뭐, 극우 유튜브요.
하는 것이
극우
예.
그 그 부분들이 더 극성을 부리고 있잖아요.
유튜버들이.
윤석열이 그것만 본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긴 해요. 근데 언론이 제대로 된 기본 저널리즘의 기본만 지키더라도 기본적으로 가짜뉴스 내지 저 극우 유튜브들의 주장에 대해서 검증하고 올바른 최소한 필터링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조차도 안 하고 그냥 막 중계방송하고 있는 이게 제일 이제 언론의 큰 악, 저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네. 네. 예. 저희가 성명을 통해서 어, 조선일보를 언론계 내란 수계로 규정한 일이 있습니다. 예.
예, 제대로 정확하게 잘 보셨네요.
그렇습니다. 예.
내란 공범이라는 거 똑같은 거예요.
네.
공동 공범의 공동정범.
네.
예.
알겠습니다. 건강 잘 챙기십시오.
그나마, 그나마, 그나마 위험 상황을 이런 언론들, 시민 언론들이 그나마 버티고 있는 거라고 봐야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그래도 언론시국회의 역할이 이번에 아주 참 중요합니다.
자, 고생하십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단식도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며칠째예요?
한 오 일째 됐습니다.
와, 배고프죠?
아, 배고프죠?
아직 괜찮습니다. 그래도 네.
예, 그렇군요. 자, <clears throat> 몇 가지 물어볼게요. 어, 윤석열의 악행 중에서 최악의 악행, 뭘 꼽으시겠어요?
제일 화나는 거.
저는 사실 계엄이죠. 저희를 이제 아예 통제하려고 시도한 게 계엄이잖아요.
네.
저는 이 통제라는 거에 정말 화가 나는 것 같은데, 이 통제라고 하는 게 그냥 통제가 아니라 진짜 사람도 죽여가면서 그냥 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겠다고 하는 게 노골적으로 보여준 게 계엄이다 보니까 계엄에 대해 저는 가장 화가 납니다.
네. 네. 아, 이번엔 객관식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어, 윤석열 내란의, 윤석열 내란의 악영향 중에서 무엇이 가장 심각하다고 보십니까? 어, 민주주의 훼손, 국격 추락, 국민 분열, 국익 손실, 민생 파탄, 기타. 자, 뭐예요?
아, 저는 일단 가장 큰 건 민주주의 훼손인 것 같습니다.
민주주의 훼손. 네. 또.
저도 이 대한민국가 민주주의 국가 아닙니까? 근데 민주주의가 훼손된다는 거는 대한민국 이 자체를 잃는 거라 생각해서 저도 민주주의 훼손.
네. 뭘 꼽으세요?
아, 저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가장 큰 게 민주주의 훼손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야. 이 헌재가 이렇게 만장일치로 파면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게요. 아, 너무너무 답답하네요.
네.
오늘 해야 되는데.
네. 자, 건강 지키세요.
네.
어, 간단히 여쭤보겠습니다. 어, 윤 탄핵 심판이 최장 평의 중이라고 하는데 결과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팔 대 영으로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도 그렇게 예상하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걸리나요?
예.
이번 주에 결과가 나올까요?
현 정권이 들어선 이후에 우리가 상식의 영역에서 그 몰상식들이 워낙 많이 나왔잖아요. 뭐 계엄, 계엄이 상식이겠습니까? 그 다음에 뭐 탈옥이 상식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원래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상황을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분석하는 건데, 이 모든 기존의 인식의 틀이 다 깨져버린 상황에서 뭐 이번 주에 나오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이 정권은 예측을 불가능하게 하면서 불확실성을 최악으로 만들어 놓은 사람이고, 이 불확실성은 경제 영역에 있어서는 가장 치명적이거든요. 근데 정치 영역에서도 이렇게 전 국민들을 그 부글부글 끓게 하는 이 불확실성에 대해서 정말 그 헌법재판소를 둘러싸고 있는 제정치 세력들은 정말 심사숙고하고 책임져야 될
네. 윤석열 파면 후를 준비할 텐데 말이죠.
네.
어, 파면 후에 정치개혁, 사회개혁, 경제개혁, 어, 대개혁을 해야 할 텐데 뭘 우선 꼽으시겠습니까?
저는 반란 세력들의 뿌리까지 싹 쓸어버리는 게 가장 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독재 정권들이 학생운동이나 노동운동을 향해서 많이 썼던 사자성어가 발본색원이었거든요. 이제는 친일 매국 세력들, 그 다음에 그 반란 비호 세력들의 뿌리를 완전히 뽑아버리는, 정치적으로는 정치적 지위를 박탈하고요. 경제적으로는 경제적인 그 지위를 다 박탈하고, 그리고 그들의 재산 환수까지도 우리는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런 내란과 비상계엄 이런 것에 대해서는 사면, 사면복권에서 제외하는 그 계엄법을 저도 발의를 했습니다.
네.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그 입법사항이죠?
입법사항이죠. 계엄법도 바꿔야 되고 국민 그 사면법 바꿔야 되는 문제예요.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파이팅!
아, 헌재가 그 최장 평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 결과 어떻게 전망하세요?
네. 어, 이론적으로 말하면 팔 대 영으로밖에는, 인용으로밖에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어, 많은 법조인도 그렇고, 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어, 윤석열이 위헌 위법한 계엄을 내렸다라는 거는 확실하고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잠시만요.
자, 기자 여러분 조금만 좀 도와주세요. 조금만 좀 뒤로, 여기 조금, 조금만 좀.